숙주나물 먹는 아기새. <laughs> 맛있어요? 숙주나물? 네, 그래.
응.
네. 맛있어요. 그래. 응. 맛있어. 맛있다. 냠냠냠냠냠.
응.
응, 그거는 두부.
응.
그거는 맘마. 시준이 밥이야, 밥.
응.
응. 그거는 김. 먹어봐. 맛있어.
응.
아, 이거 줄까? 응. 쑥싹쑥싹. 응. 맛있어요? <laughs> 많이 먹어. 맛있다. 냠, 냠, 냠.
응.
이거 박시준. 응. 시준. <laughs> 맞아, 너가 시준이야.
응.
<laughs> 응. 거기도 박시준이 있지? 응. 거기도 박시준이 있어요. 아니, 시준이 자는 동안 시준이 6개월 때 모습을 봤는데 너무 또 이쁘고, 응, 또 새로운 거야.
응. 귀엽지.
그래서
힘든 데서 넘어오면 참 행복한.
어. 아, 그리고 진짜 막 진짜 옛날 같은 거야.
음,
아, 그리고 또 생각이 들었던 게 유튜브 찍어놓기 되게 잘했다 이 생각했어. 그렇게 편집해서 딱 한 번에 볼 수 있으니까 더 그 귀여움을 응축해서 볼 수 있는.
음, 음,
그 이유식하는 먹방 그냥 무편집으로 올려놓은 것만 봤는데, 아, 무편집으로 그냥 해야겠다. 바쁘면 <laughs> 무편집으로 또 올려야겠다 이 생각했어.
음.
그 요즘에
너도 네가 이뻐? 박시준?
먹는 거는 잘 안 찍었는데 먹는 것도 이제 찍어야겠다 생각이 들었어. 너무 이뻐서.
아, 진짜 예쁘다.
맛있구나, 김자반이.
이거 좋아하더라. 근데 이게 그 소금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새우랑 멸치로 간을 한 거래.
잘 먹는다. 시준이 많이 먹어.
많이 먹고 엄마랑 아빠랑 놀러 나갈까? 어, 아빠.
놀러 가자.
물 마셔. 응. 더 먹을 거야? 응. 응, 그건 숙주나물. 아이 잘 먹어. <laughs> 아삭아삭 씹히는 게 좋구나. 숙주나물이 아삭아삭. 어, 아삭아삭 씹히지, 시준아. 숙주나물이 아삭아삭. 응, 이거를 아삭아삭 씹히지? 응, 맞아, 맞아. 그렇게 씹는 거야. 맘마. 아이 잘 먹어. 잘 먹어. 뭐 예쁘라. <laughs> 김자반 맛있는 사람? 저요. <laughs> 저요. <laughs> 아, 이뻐라. 잘 먹어. 이뻐. 응, 응, 응. 반짝, 반짝, 작은 별. 답게 비치네. 응. 동쪽 하늘에서도 건 숙주나물. 아이, 잘 먹어요. 아이, 이쁘라. 어? 응. 응, 맛있다. 어우, 잘 먹어. 헉, 시준이 숟가락질로 했어. 잘했네. 엄마 이렇게 모아줄게, 시준아. 응. 냠냠냠냠냠. 냠냠냠냠.
이뻐. 어구 잘 먹어. 아이 이뻐라. 물도 좀 마시자. 응. 응. 포도? 포도 치발이 숟가락? 응, 숟가락으로 먹어. 아이 잘 먹어. 아이 이뻐라. 응. 어구 잘 먹어라. 옳지. 옳지. 요렇게 퍼서. 아, 옳지. 아이 잘했어요. 또 퍼서 먹을 거야? 시가 또 퍼서 먹어봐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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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퍼는 거 도와줄게. 짠. 으아. 이야, 잘한다. 잘하는데? 엄마 퍼는 것만 도와줄게. 아, 잘했어요. 요렇게, 요렇게, 옳지. 박수! 박수! 이뻐. 물 마실래, 시준아? 물? 물 줄까? 응, 꿀꺽. 이건 시준 물잔. 응. 밑에도 한번 보고. 응. 물 한 번 더 마시고. 응. 물. 그건 물컵. 물컵에 물을 꿀꺽꿀꺽 꿀꺽 마시는 거야. 응. 안 맛있어. 물 한 번 더 먹어. 물 한 번 더 먹자. 응. 물. 앙냥냥냥냥냥냥. 숙주나물 볶음. 숙주나물 무침. 볶진 않았어. 엄마가 삶았어. 그건 두부. 아이 잘 먹어. 응, 물도 한번 먹어. 옳지. 응. 그거는 치즈. 소고기 가지볶음에 치즈 올렸어, 엄마가.
응. 엄마, 엄마 꿀꺽꿀꺽꿀꺽 감사합니다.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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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골고루 다 먹었어? 물 한 번 또 마시고 꿀꺽꿀꺽꿀꺽꿀꺽. 보리차 맛나다, 그치? 냠냠냠냠냠냠. 우리 시준이 숙주나물 볶음도 잘 먹네. 숙주나물 무침도 잘 먹네. 물? 보리차? 보리차가 맛있나 보다, 시준아. 더 먹어. 엄마 보리차 많이 끓여놨어. <laughs> 이뻐. 응? 손 씻었어? <laughs> 아빠는 침대에 있네. 응? 그건 두부. 아우, 잘 먹어. 응. 숟가락 줄까? 숟가락. 숟가락. 신 엄마가 시준이 보리차 더 줄게. 응. 맛있어요? 많이 먹어요. 보리차. 응. 응. 그건 숟가락이야. 시준이 숟가락. 시준이 숟가락을 물컵에다가 쏙 넣었어요.